오늘 가정예배 예수님이 기다리시는 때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갈릴리 어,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음, 옛날에도 우리나라도 그랬지만 그 한 동네에서 뭐 결혼식, 뭐 돌잔치 이런 거 있으면 뭐 온 동네의 잔치가 됐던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축제, 그, 그 결혼식에 초대가 돼서 축제로 행해졌습니다. 근데도 안타깝게 어, 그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포도주면 음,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독일에는 맥주를 어, 물처럼 마시죠. 어, 이제 이스라엘은 포도주를 어, 음료수처럼 마시는 곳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 이, 이 사람들이 이제 포도주를 많이 먹었는데, 근데 문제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죠. 이 어머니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근데 이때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죠. 저도 이 말씀 보면서 많이 어, 희한했습니다. 여자여, 여자여, 엄마한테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여기서 여, 말한 여자여라는 것은 헬라어로 구나이라는 겁니다. 제가 헬라어로 쓰고 싶은데 호환이 안 되더라고요. 이 구나이라는 말인데 이 말은 이제 원래는 왕비나 당시 부인들에게 어, 부를 때 가장 높이 높이는 존칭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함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당히 정중하게 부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자여 이거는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실 때도 이 말씀을 하죠. 자, 이 여자요라는 거는 그냥 막 말하는 게 아닙니다. 최대한 존중한, 정중하게, 예의 바르게 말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거는 어, 해석의 문제가 있어요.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게 아니라 무슨 일이십니까? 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마리아에게 이제 어머니, 그러니까 나 무슨 일이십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냥 이게 번역의 큰 문제죠. 여자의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는 어머니 무슨 일이십니까? 이런 표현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 예수님 말씀이 없었는데 이제 마리아는 이제 하인들한테 그냥 얘기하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행하라라고 예, 합니다. 자, 이 하인들 참 말 잘 들어요. 어, 그 말대로 명령, 어, 명령을 하실 때 뭐라고 했냐? 돌 항아리 여섯 개다 물 채워라. 그러니까 물 그냥 채워요. 그리고 연회장에게 갖다 줘라 했는데 그냥 갖다 줍니다. 뭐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연회장 그 물을 마셨죠. 물을 마시는데 좋은 포도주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역사가 있죠. 요한복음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음, 제가 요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요 무슨 말씀일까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즉 이제 세상에 이 틀을 깨버리고 하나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이 타이밍, 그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님의 때라는 건 언제냐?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 오신 분이에요. 그게 목적이고 그게 계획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을 때가 아직 아닙니다 라는 것을 말씀한 거죠. 그때는 아직 아닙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결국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죽기 위해서, 죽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고 대속하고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 오신 겁니다. 요 메시지가 요한복음에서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자신을 보낸 분은 하나님, 그리고 나는 보냄을 받은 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보낸 자 하나님의 일을 완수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냄 받은 자는 보냄 받았으니까 일을 다 하고 나면 어디로 가야 돼요? 하나님께로 갑니다라는 표현이 여기에 그대로 담겨 있는 거죠. 그리고 내 때는 아버지께 돌아갈 때이고 죽임당할 때라는 겁니다. 자, 돌아간다는 거는 이제 그 일을 다 끝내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기에 예수님께는 영광이죠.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영광 받을 때가 되었다는 것은 죽고 아버지께로 갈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마리아에게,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는지 그대로 하라고 얘기했어요. 자, 명령, 물 채워라. 그러니까 하인들이 그대로 물 채웠어요. 연회장에 갖다 줘라. 네, 갖다 줬습니다. 자, 명령에 순종했을 때 물은 포도주로 바뀌죠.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뭐냐? 말씀하실 때 그것을 즉각적으로 행하고 순종할 때, 순종하고 행할 때 그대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 표적을 예수님께서 행함으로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갈라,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있었던 일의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이 표적, 갈릴리 가나의 표적은 예수님은 누군지 알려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혼인잔치의 주인공은 원래는 신랑 신부지만요, 이 사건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는 분이심을 표현하는 게 바로 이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모든 일들을 다 한 사건에 다 얘기하셨어요. 자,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에요. 그리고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분의 때를 기다리신 거예요. 죽음의 때를 기다리신 겁니다. 왜냐하면 죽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보내신 이유, 그걸 기다리고 준비하는 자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땅에 왜 있죠? 왜 우린 이 땅에 왜 왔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이유를 찾아야 되고 그 일을 해야 되는 게 우리가 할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걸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기뻐하신 <coughs> 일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예수님은 죽기 위해 오셨어요. 죽기 위해서. 왜요? 죽어야 대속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보내주셨을까요? 여러분 찾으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내시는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내신 이때 하나님을 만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미래를 준비하고 계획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자리에 있는 믿음의 아들, 딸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